언제든지 신나는 물방울들의 여행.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엘리예요. 오늘은 짜잔! 코코밍 랜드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친구들, 혹시 그거 알아요? 엘리가 요즘에 코코밍에 빠져있어요. 그래서 오늘 짜잔! 엘리는 미소 엘리가 돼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알죠? 코코밍 좋아하는 친구들은 미소가 항상 그 에그 천사 코코밍 알을 여기다 넣고 다니죠. 그래서 오늘 엘리도 이 미소 가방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럼 첫 번째 에그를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짜잔! 어? 파랑색! 파랑색 에그는? 엘리는 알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지니밍! 친구들, 지니밍은 책의 엔젤이죠.
<laughs> 내가 좋아하는 책이다.
두 번째, 짜잔! 어? 하얀색 알이니까 럭키밍이 나올까요? 럭키밍인가? 짠짠짠! 나와주세요! 얏! <laughs> 친구들, 럭키밍이에요. 럭키밍은 색연필 엔젤이죠.
<laughs> 나는 색연필 엔젤. 친구들, 색연필 아껴 써주세요.
넌 연두색! 짜잔! 키키밍! 키키밍은 텔레비전의 엔젤이죠.
<laughs> 테레비 속에서 나처럼 재밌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네 번째는 친구들 누굴까요? 아, 이건 딱 봐도 알겠다. 동시에 엘리가 얘기해줄게요. 하나, 둘, 셋. 포포밍! 짜잔! <laughs> 친구들, 포포밍은 짜잔, 짠, 짠, 짠! 하하, 하하. 포크의 엔젤. 저 이제 미소 엘리 가방에 짜잔! 두 개의 알이 남았어요. 자, 그러면 두 개의 알을 동시에 한번 열어볼까요? 먼저 짜잔! 친구들, 립스틱의 엔젤 뿌띠밍 나오고, 다음 짜잔! 피아노의 엔젤 멜로밍이 들어있습니다.
으흐, 예뻐져야지. 나는 지금부터 아름다운 연주를 해볼 거야.
아름다워. 자, 친구들, 이렇게 해서 6명의 아주 귀여운 코코밍 친구들을 만나봤죠? 그럼 코코밍 친구들아, 지금부터 나랑 재밌게 한번 놀아볼까?
랄라랄랄라. 와, 다 왔다. 코코밍, 빨리 나와봐 너희들. 여기 완전 재밌다니까. 짠. 다 나왔지? 좋았어. 자, 그러면 먼저 너희들 나오지 말고 여기 안에서 타봐. 자, 키키밍부터. 키키밍. 자, 너희들 이렇게 차례대로 서 있어. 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 야! 우와! 우와! 자, 재밌겠다. 그 다음에는 멜로밍. 야! 늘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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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내려가. 쭉쭉쭉쭉쭉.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자, 그 다음 내려오고 쭉쭉쭉쭉쭉쭉쭉쭉. 좋아 좋아 좋아. 스피드 스피드. 야, 럭키밍. 아니구나, 너 포포밍이지? 포포밍 차례대로 나와야지. 아니구나. 너 누구야? 맞네, 포포밍. 안 되겠어. 너는 지금 차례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격리 조치를 해야겠어. 너 여기 서 있어. 넌 여기 있어. 이제 에그카를 타고 놀자. 자, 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럼 친구들 지금부터 엘리가 럭키밍이랑 뿌띠밍에게 에그카를 태워줄게요.
자, 그럼 친구들 한번 출발을 시켜볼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슝슝슝슝슝슝슝슝 럭키밍 출발! 우와! 재밌겠다! 자, 좋은데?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안에 있는 키키밍하고 이 회전 의자를 한번 태워줄까요? 자, 그러면 키키밍.
자,
이건 어떻게 태워주는 거죠, 친구들? 자, 올려볼게요.
옆, 옆, 옆! 오!
자료드롭 같은 거가 훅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이야!
우와!
재밌겠다! 다시 한번! 옆! 우와!
재밌어? 어지러워 보인다. 자, 그러면 여기 키키밍 내려오고 이번에는 멜로밍이 타서 한번 같이 놀아볼까?
하나, 둘, 셋!
얍! 우! 우! 아, 너무 어지럽다. 우리도 에그카 타면 안 돼? 응? 이제 우리가 탈 차례네. 그럼 출발.
띵동댕동. 이제 우유 슬라이드 시간입니다.
어? 뭐야, 뭐야? 갑자기 우유 슬라이드는 뭐야? 우리가 탈 땐 없었잖아. 어? 그러게 말이야. 여기는 말이지 특별하게 우유 슬라이드가 있는 곳이라고.
멜로밍, 우유 워터파크에 온 걸 환영합니다. 우와!
예! <laughs> 완전 재밌다.
맞다! 포포밍! 지금까지 포포밍은 놀이기구 한 번도 못 탔잖아.
포포밍, 나랑 회전의자 타자.
야호! 드디어 나도 놀이기구 탄다.
그럼 나도.
짜잔, 짠! 우유 회전의자 시작합니다. 우와! <laughs>
유후! <laughs> 우리끼리 너무 탄 것 같은데, 얘들이 어딨지? 야! <laughs> 완전 재밌다. 우유 워터파크에서 이렇게 노니까 완전 재밌는데? 그러게 말이야. 이렇게 우유 속에서 이렇게 있으면 피부도 완전 좋아지겠지?
<laughs> 완전 재밌다. 엘리,
우리 우유 좀 더 줘.
뭐라고?
알았어. 야! 이제 우유가 없다.
오늘은 코코밍 랜드를 가지고 신나게 놀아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엘리가 간다!
엘리가 친구들, 엘리가 간다 신규 채널을 오픈했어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 엘리가 간다 많이 사랑해주세요.